10번, 10번, 10번. Endless challenge 정해진 횟수를 클리어한 이후에는 실패할 때까지 계속 진행할 수 있습니다. 100회를. 이런 게 또 있구나. 100번 한번 해봐. 아, 저기 카운터 나오는구나. 아유! 오케이. 해보자. 조금 조금씩 빨라지네. 아! 아, 왜 또 94, 왜 또 94, 왜 또 94, 왜 또 94. 갑시다. 아이, 안 할래, 안 할래. 안 해, 안 해. 진짜 가, 진짜 간다. 아우, 땀나. 아이씨. 안 해, 안 해. 아, 자꾸 미련이 남는데? 아예, 안 해, 안 해. 지금 여기 돌고 있으니까 2.5면 여기 하고, 여기 들렸다가, 여기도 뭐 있네. 다 들렸다 갑시다. 도전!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와서 합시다. 가 아니고 요번에 끝낸다 라는 생각으로. 아까 전에 이건 40분 동안 붙들고 있었어. 최고 기록은 96입니다. 한 번에 된다고? 나 아까 40분 했는데 이거? <laughs> 이게 어이없네. 미쳤다. 아까 40분 했는데 안 됐거든요? 어쨌든 성공. <laughs> 역시 마음을 비우고 해야 되나봐.